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고차 도우미 딜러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중고차 구매 시 허위 매물을 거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매 시 가장 유명한 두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요. 엔카와 케이카입니다. 인터넷에 중고차라고 검색해보면 나오는 수많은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그런 데는 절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엔카와 케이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카는 큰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직영 판매 사이트입니다. 케이카에서 나오는 차들은 허위 매물은 없습니다. 케이카에서 구매하시면 이상한 차 살 일은 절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대신 단점으로 우리가 엔카에서 검색하는 차량을 살 때보다 조금은 비싼 가격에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카는 직영으로 운영되다 보니 직원들의 급여도 있을 것이고 각종 운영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차 한 대를 팔 때마다 마진율이 높아야 합니다. 그게 케이카의 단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케이카에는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제가 살짝 검색을 해봤는데 엔카에는 십만 대가 훌쩍 넘는 차량이 있지만 케이카에는 만 대 정도의 차량만 검색되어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카에서는 내가 원하는 연식, 옵션, 색상 이런 걸 다 골라서 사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거기 있는 차 사셔야 됩니다. 그게 케이카의 단점입니다. 조금쯤은 더 주더라도 허위 매물 같은 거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케이카에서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엔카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엔카는 일단 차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차의 시세를 알고 허위 매물을 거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엔카에서 사시는 게 조금 더 좋은 차량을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엔카의 단점은 뭐냐? 엔카에는 가끔 허위 매물을 취급하는 허위 딜러들이 섞여 있어요. 이런 매물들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엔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모델, 연식, 등급 등을 검색하시고 밑으로 조금 더 내려보면 엔카 진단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 엔카 진단에 체크만 하셔도 허위 매물의 대부분은 걸러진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엔카 진단이 뭐냐? 엔카에서 이 차량을 실제로 확인을 했고 엔카 소속의 진단평가사가 사고 유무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선택 옵션이 뭐가 추가되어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여 엔카 사이트에 보여주는 서비스를 엔카 진단이라고 합니다. 허위 매물의 경우 실제 차량을 엔카에 보여주고 진단 등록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엔카 진단이 되어 있는 차들은 허위 매물이 없습니다. 엔카 진단 차량이 아닌 경우에는 성능지와 보험 이력이 체크되어 있지 않은 차량들은 거르시면 됩니다. 판매자 정보 위에 성능지와 보험 이력을 확인할 수 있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걸 공개할지 안 할지는 딜러가 판매글 등록을 할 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미공개인 차량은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또 알아두셔야 할 것은 다른 비슷한 조건의 차량에 비해 이상할 정도로 저렴한 차량이 있다면 두 가지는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판매자의 지역은 어디인지, 판매자 정보에 이상한 점은 없는지, 특정 지역의 경우 시세 대비 저렴한 값에 판매를 하는데 엔카 진단이 아니다? 이런 매물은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차 상태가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판매자의 정보가 이상한 경우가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의 판매 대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대수가 이상하리만치 적은 딜러들이 있습니다. 아이디를 새로 만들었다는 뜻이겠죠. 이런 딜러들이 파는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차량의 경우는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정도의 확인만 거치셔도 대부분의 허위 매물과 허위 딜러는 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부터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중고차 도우미 딜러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